전북의 막 걸러낸 이슈를 잘 빚어 전달해드립니다. 막걸리 시작합니다. 먼저 묵은 이슈는 새로운 관심으로, 또 묻힌 이슈는 새로운 관점으로 이슈픽 정상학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바로 첫 번째 이슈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북 삼중 소외 안녕?
네.
<laughs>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네요.
네네.
자, 이번 대선에서 전북을 찾은 이재명 대통령이 전북의 삼중 소외론을 언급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삼중 소외라고 하는 개념이 뭡니까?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하겠다라는 얘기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마 그 대선 기간 내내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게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되는데, 첫 번째가 바로 내란 정산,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지역 균형 발전을 이뤄내겠다라는 건데, 바로 지역 균형 발전 부문에 대해서 얘기한 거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중 소외론은, 소외론은 뭐냐면, 아, 전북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행정적으로, 그리고 재정적으로 큰 그동안 소외를 받으면서 어, 전북이 낙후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네. 음.
아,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요. 지역 균형 발전은 아, 더 이상 지방에 대한 배려가 아니다.
음, 네네.
대한민국이 생존하는데, 그러니까 소멸위기를 극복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필수 정책이다.
음.
아, 따라서 그만큼 아, 전북이 삼중 소외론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아, 그 기회를 좀 만들어내겠다, 계기를 좀 만들어내겠다라는 의지를 좀 피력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 대한민국이 처한 지역 소멸의 위기, 그 현실을 또 정확히 파악한 것 같고, 특히 어, 전북이 겪는 소외감을 꼭 꼬집어서 긁어준 것 같아서 참 시원하긴 합니다만, 그런데 과연 이렇게 지긋지긋한 삼중 소외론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을까요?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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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뭐 제목처럼 안녕 할 수 있을까요?
네네. <laughs> 네, 사실 쉽지만은 않은 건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대통령은 사실 자치단체장 경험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아, 자치단체장을 역임하면서 정치 경력을 쌓아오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지방의 문제에 대해서 아, 정확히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꿰뚫고 있다라고 본 거고, 아, 관련해서 이미 그 전북, 우리 전북 지역 공약을 지금 내놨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대표적으로 이제 광역 공약 일곱 개, 그리고 시군별로 좀 더 디테일한 그 자세히 다뤄진 칠십팔 개 공약이 있는데, 어, 하계올림픽 유치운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음. 그렇죠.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 차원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또 올림픽을 치르게 될 경우 K컬처, 어, 그 올림픽과 함께 K컬처의 메카로 육성하겠다라는 지금, 아, 공약을 제시했고요.
음. 음, 네네.
두 번째, 아, 지역균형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실 먹고 사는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아, 신성장 동력이 될 첨단 산업을 집중 육성하겠다라는 거고요.
네.
어, 그리고 뭐 새만금 아리백, 아, 산단 조성이라든가, 아, 그다음에 농생명 산업, 어, 수도로 전북을 탈바꿈시키겠다.
음.
이 부분도 굉장히 관심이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아마 관심 가는 부분들이 좀 많을 것입니다. 전북 혁신도시 일원에 대한 금융특화도시 조성, 그리고 남원에도 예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공공의대 설립, 어, 이런 것들을 어, 제시를 했는데, 어, 그만큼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치단체장 출신의 대통령이다 보니까 좀 더 지역사회의 기대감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사실 이 공약들이 또 빌공짜로 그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도 있고 과연 실천할 수 있을까 두고 봐야 될 <clears throat> 일입니다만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이력을 보면 기초자치단체장부터 해서 광역자치단체장을 겪은 이제 이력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렇다 보니까 지역 상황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특히 뭐 스타일상 뱉은 말은 꼭 지킨다 뭐 그런 이제 평판도 있던데 어떻게 잘 지켜질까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떻게 기대하고 계십니까?
아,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대선 공약이라는 건 대통령 의지만으로 추진되는 건 아닙니다.
네.
아, 바로 그 실무진들 설득 과정도 있어야 하고요. 거기에 맞는 예타라든가 이런 행정 절차도 다 통과를 해야만 하는 건데 그만큼 굉장히 어려운 건데, 예를 들어서 뭐 대표적으로 이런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새만금 사업도 좀 잠시 공약에 들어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아유, 예전부터 많이 들었던 공약이야라고 했는데 바로 그겁니다. 아, 제가 사골 공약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새만금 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이미 잘 알려졌듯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그러니까 약 사십 년 전이지 않습니까?
네.
노, 그 노태우 전 대통령의 대선 공약으로 시작됐는데 무려 사십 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고 그 사이에 대통령이 여덟 명이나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완성하지 못한 전북 도민들 입장에서는 애증의 산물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네, 그렇죠.
이제 곡물도 안 나옵니다, 이제.
남원 공공의대 설립 어떻습니까? 남원 공공의대 설립, 그리고 전북 혁신도시 일원 제삼 금융중심지 지정 개발, 어, 이런 부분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공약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이었죠. 민주당의 문재인 전 정권, 그리고 국힘에 바로 앞전에 있었던 윤석열 전 정권 역시 공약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던 그런 난제 중에 난제입니다.
음, 네네.
근데 그 첫 관문이 바로 그 며칠 전에 국정기획위가 지금 출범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이게 앞으로 그 팔월 중순까지 이재명 정부의 나아갈 방향을 정할 큰 그림, 청사진을 그려 나갈 건데, 여기에 이게 이제 국정과제지 않습니까?
큰 그림을 그리는, 예. 그렇죠.
여기에 바로 전북 공약들을 일단 첫 관문이 거기에 반영시키는 건데, 아, 죽도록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어야지만이, 백방으로 뛰어야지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음, 네네. 네.
바로 그거를 지금 육, 칠, 팔월 사이에 하겠다라는 건데, 아, 그 좀 성과가 있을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요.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셨던 국정기획위에 우리 지역 출신 인사들이 좀 들어가야 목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다음 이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딱 이게 대선 <laughs> 직전부터 어, 아주 큰 논란이 됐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어, 최근 논란이 된 리박스쿨 문제인데요. 어, 지금 이제 전북 교육청에서도 전수조사한다고 밝혔고, 교육청에서는 우리 지역에서는 개설된 프로그램도 강사도 없다, 그렇게 일단은 밝혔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현재 진행 상황 어떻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아, 좀 전에 말씀드렸던 리박스쿨 파문과 관련해서 아, 늘봄학교 강사 중에, 우리 전북 지역 늘봄학교 강사 중에 아, 리박스쿨이 발급한 자격증 소지자가 있는지 우선 살펴봤는데 현재까지는 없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됐다는 거고요.
음, 네네. 예.
두 번째로 아, 그 리박스쿨 대표가 이사로 있는 한국늘봄교육연합회라는 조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하고 관련된 단체들이 이제 서울에서는 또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전북 지역도 늘봄 학교를 위탁받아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단체들을 대상으로 야, 그 리박스쿨 쪽하고 관련된 단체들이 있는 거야 라고 살펴봤더니 어, 다행히도 우리 전북 지역에는 없는 걸로 어.
그렇죠. 네.
현재까지는 이렇게 좀 파악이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네네.
그런데 저도 사실 이제 학부모입니다만, 자, 이렇게 뭐 사실 이제 편향을 넘어서 거짓된 정보들로 역사 교육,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막 자라난 아이들에게 역사 교육을 시킨다 그러면 어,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은데, 우리 지역 뭐 교원단체 학부모들 굉장히 그, 어, 발끈하고 나섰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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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리박스쿨의 문제점이 바로 극우적인 역사관 교육, 그 다음에 또 온라인 여론조작 의혹, 이런 것들까지 지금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네.
아, 관련해서 전북자치도의회도 대정부 결의안을 긴급 채택을 했는데요. 바로 이런 겁니다. 그 리박스쿨 사태는 교단의 쿠데타다라고 규정을 했는데요.
음, 네.
아, 교육부에다가 공개적으로 요구한 겁니다. 바로 리박스쿨과 관련된 늘봄학교 강사들은 일단 전원 자격 박탈 조치를 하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음, 네네.
아, 두 번째, 아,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그 리박스쿨과 관련된 위수탁, 늘봄학교를 운영하는 위수탁 단체들이 있다면 역시 계약을 파기하라는 거고, 진상조사를 신속히 조사해서 그거에 합, 아, 합당한 엄벌을 하고, 그리고 재발방지책을 당장 수립하라는 게 바로 전북자치도의 요구사항입니다.
음, 네. 네네.
그리고 두 번째로 학부모 단체들도 그러고요.
네.
또 초중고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게 바로 도교육청이지 않습니까?
네.
도교육청의 공무원 노조도 성명을 냈는데요.
뭐라고 했습니까?
아, 바로 아, 도, 전북자치도하고 사실상 그 같은 맥락을 얘기한 건데, 아, 리박스쿨과 관련된 아, 늘봄학교 즉각 폐지하라는 겁니다.
음,
아, 그리고 아, 이런 얘기입니다. 민주시민으로 자랄 어린 학생들에게 역사적 왜곡 그리고 정치적 편향성을 주입하는 거, 이는 민주주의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다.
음, 네네.
그리고 헌법을 유린하는 것이고 내란 행위와 다를 게 없다라는 이런 강력한, 예, 그래서 예, 그런 지적이 나온 겁니다.
어허. 그래서 교단의 쿠데타라고 언급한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여기서 하나 더 좀 들어가 보면요.
네네네.
이 그 늘봄 교실이라는 것 때문에 이제 그 문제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늘봄 교실이라고 하는 게 지난 정부에서 굉장히 야심차게 추진했고 예산도 꽤 많이 투입되는 사업이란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근데 어떻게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까?
네네, 맞습니다. 기존에 이제 돌봄, 초등학교에 돌봄교실이라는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방과후 프로그램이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 두 가지를 믹스, 결합한 형태가 바로 늘봄학교입니다.
네네.
아, 작년에 이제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을 대상으로 전국적으로 시범사업이 시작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년에 지금 시범사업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고요. 아, 그리고 내년부터 전국, 전국에 있는 모든 초등학교, 그리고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전학년으로 전면 확대가 예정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바로 학부모들의 양육비 부담을 좀 완화시켜주겠다, 줄여주겠다.
네네.
그 다음에 돌봄 문제, 아, 맞벌이 가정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돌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런 뭐 주간이든 야간이든 관련 없이 아, 온종일, 종일 시간대에 모든 돌봄 문제를 좀 해소해주겠다라는 거고, 두 번째, 아, 방과 후에, 방과 후에 정규교과 외에 방과 후 프로그램들 다양한 뭐 예체능 프로그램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이런 양질의 예체능 프로그램들을 어린 학생들에게 좀 서비스 해주겠다라는 이런 취지로, 아주 좋은 취지로, 사실 취지는 좋죠.
네. 음. 그렇죠.
아, 취지로 시작이 된 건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좀 급히 조-, 급히 준비된 그런 느낌들이 좀 없지 않습니다.
음, 네네.
이렇다 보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리박스쿨 파문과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았느냐, 아, 준비 소홀 탓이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 이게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어떤, 어, 돌봄의 국가 책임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뭐 아주 의미는 좋습니다만, 근데 이번 일을 두고 이제 방과 후 강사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자, 늘봄 교실의 외주화를 철회하라 막 그렇게 촉구하고 나섰어요. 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네네네. 아, 예컨대 우리 전북 지역 같은 경우 기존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아, 그렇게 외주 형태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그걸 결합한 형태의 늘봄학교 프로그램 역시도 아, 같은 현실인 겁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외주가 많아지고 있는데, 아, 이렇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 첫 번째가 이제 리박스쿨과 같은 극우 세력들이 교육계에 침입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틈이 벌어진 생긴 거 아니냐.
음, 네네네. 네.
아, 이런 문제가 첫 번째 지적된 거고요. 두 번째가 아, 그 기존에 있는 그 강사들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돌봄 교실, 그 다음에 아, 방과 후 프로그램 운영하는 강사들도 있고요.
음,
아, 이런 분들의 교육의 질을 낮추고 또 처우 문제에 대해 있어서 아, 비정규직, 말 그대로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대폭 확산시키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겠네요. 네네.
방과 후 강사들을 상대로 전국 실태 조사를 해봤더니 아, 전체 응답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이거 갈수록 소득이 <laughs> 줄어들고 있다.
네. 아, 오히려.
늘어야 되는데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고, 아, 그리고 전체 응답자의 육십구 퍼센트 정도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한꺼번에 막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 시간 충돌, 어, 이런 문제들이 지금 현장에서 일선에서 벌어지고 있다.
네. 음, 네네.
따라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아, 강사들에 대한 처우 개선 문제, 그 다음에 아, 중복되고 충돌하고 있는 이런 그 시스템, 그 프로그램들 문제, 이걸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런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이슈픽 확인하겠습니다. 네, 서울대 열 개 만들기.
네.
과연 서울대 전북에도?
네.
네, <laughs> 서울대가 전북에 있는 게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자, 네, 최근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들리는데, 자, 그럼 전국 곳곳에 서울대급 학교를 열 개를 만들겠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전하겠다는 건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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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데, 아, 이른바 그 서울대 열 개 만들기입니다.
네. 음.
아, 지방 거점 국립대를 중심으로 해서 서울대와 같은 수준의 예산을 지원하고 인적 자원을 지원해서 아, 교육의 질을 급격히 노-, 어, 급상승시키겠다라는 이런 비전인 겁니다.
음. 네네네.
아, 한국대학교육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지역에서 또 맡고 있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 교육협의회 회장을 바로 전북대 양오봉 총장이 맡고 있는데, 아, 그런 그 국립대 총장들, 아, 그 딱 지목한 게 바로 그 지역 거점 국립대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아, 전국에 있는 지역 거점 국립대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 기대감들이 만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하셨던 관계되어 있는 분들은 당연히 환영하겠죠.
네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산이 더 올라갈 테니까.
네네네.
근데 과연 이 예산이 투입돼야 될 텐데 이게 가능하겠냐, 실현 가능하겠냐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아, 사실 그 대선 기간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후보로서 전주에 왔는데, 아, 전주에 와서 유세할 때도 그때 폭우 속에서 한 현장에 이제 저도 가 있었는데, 아, 그 장소가 전주에서는 공교롭게도 이제 전북대 구정문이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바로 그 우중 유세전을 펼쳤는데 거기서도 강조한 부분이 바로 그 서울대 열 개 만들기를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저도 현장에서 지켜봤는데, 아, 관건은 바로 재원 마련입니다.
음, 네네. 음,
아, 결국은 돈이 있어야지 이런 부분들의 그 투자 지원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걸 재원 마련인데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했을 때, 아, 정부하고 지자체들이 서, 그 전국에 있는 주요 국립대들 지원액을 좀 살펴보면요.
네. 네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연간 아, 일조 삼천이백십이억.
와우.
엄청나죠. 일조 삼천억이 넘는 지원금을 정부와 지자체로부터 공공기관으로부터 지원받은 것만도 아, 그렇게 많은 지원금을 지금 받고 있고요.
<laughs> 네. 네.
아, 그렇다면 우리 아까 가슴 설레, 설레고 있다라는 전북대, 예를 들어서 전북대, 어, 그렇다면 뭐 부산대라든가 전남대라든가 이런 지역 거점 국립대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자, 이런 데들은 그러면 얼마를 받느냐?
궁금하네요.
예, 전국에 그 지역 거점 국립대가 아홉 곳이 있는데 평균 사천오백오십팔억.
네. 어이구.
아, 그러니까 약 삼분의 일 수준, 서울대의 삼분의 일 수준을 받고 있는 걸로 이렇게 지금 파악이 된 겁니다.
네.
재학생 한 명당 그러면 교육비는 얼마나 되냐라고 살펴봤을 때, 예, 맞습니다.
또 세분화시켜서 봤네요. 네.
아, 서울가, 서울대 같은 경우는 평균 육천오십구만 원 정도가 연간 투입되고 있는 걸로 나타났고요.
학생 일 인당 교육비가 그렇다는 거잖아요.
일 인당입니다. 예, 그렇죠.
육천만 원이 넘는다. 서울대는.
예, 육천만 원이 살짝 넘는 거고요.
네.
아, 반대로 우리 그 지역 거점 국립대들, 서울대가 아닌 곳들은요, 평균 이천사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네. 음. 네.
아, 따라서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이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을 실행하려고 한다면은 막대한, 아주 막대한 재원이 지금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관련해서 아까 그 양오봉 전북대 총장이 교육, 어, 대기업 그 회장을 지금 역, 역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아, 대표로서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네.
서울대 막 똑같은 수준은 아닐지라도 엇비슷한 수준에만 지원해도 교육의 질 향상에는 큰 도움이 될 거다.
음, 네.
아, 교육의 질, 지방대가 교육의 질이 높아지면 지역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거다. 아, 이런 기대를 지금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어, 이런 서울대급을 열 개를 만든다고 하는 그 내용의 취지에는 아까 말씀 제가 드렸던 지역 인재를 양성, 육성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게 대학이 서열화돼 있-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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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거에 대한 폐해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일부 나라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프랑스 같은 경우는 파리 일 대학, 이 대학, 삼 대학 그런 식으로 해서 각 전공별로 분야별로 나눠 놓은 경우도 있단 말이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아마 그런 이제 내용일 텐데 과연 이게 우리의 고질적인 문제, 대학 서열화 완화에 좀 도움이 될까요?
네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정 기자님?
아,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방대의 교육의 질을 높여야 지방에 살 수 있다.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명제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백 퍼센트 공감한다라고 아, 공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역이 살려고 하면 지역 첨단 살, 어, 미래 먹거리 신성장 동력이 될 만한 첨단 산업들을 지금 집중적으로 육성해야 하는데, 그러려고 하면 인력 양성, 전문 인력 양성도 필수다.
음.
그러려고 하면 아, 지방대의 교육의 질도 거기에 맞춰서 아, 서울대 수준만큼, 아까 서울대 열 개만 그래서 나온 얘기인데 서울대만큼 비슷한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필수죠. 네. 네. 네네. 네.
아, 바로 그런 건데 그 부분에 공감을 하고 있는 거고요. 다만 이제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아까 재원 어떻게 마련할지, 이분은 이제 정부에서 백방으로 지금 노력하겠죠.
네.
재원 마련 대책. 그다음에 두 번째가 있습니다. 사실 아까 그 대기업의 양호문 총장도 환영한다 뭐 이런 논평도 내고 굉장히 기대감이 부풀고 있는데, 아, 사실 대학에 있는 우리 전북 지역 대학에 있는 노조들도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네.
약간 그 결은 좀 다릅니다. 지역 거점 국립, 국립대가 전북대 하나밖에, 하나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전북만도 당장에 국립대는 전북대 있고 군산대 있고 전주교대도 있습니다.
네. 네네.
각 분야가 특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국립대들도 여러 개 있고 사립대도 굉장히 많은데, 아, 전북대 하나만 살리겠다라고 막대한 국민의 혈세를 거기다가 다 지원을 해주냐.
음, 네네.
거기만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다.
네네.
좀 더 판단, 그 고르게 분배해서 지방대를 좀 고르게 좀 육성을 해줬으면 어떻겠냐라는 게 바로 사실은 <laughs> 그 실제 대학에서 일하고 있는 교수들, 그다음에 행정직들의 <laughs> 바람인데 공식, 자, 공통된 의견인 겁니다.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한 조율이 좀 필요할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 문제는 조금 결을 달리 하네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어, 지난 정부부터 뭐 아니 꽤 오래된 얘기입니다만 학령 인구가 줄다 보니까 난립한 이 대학을 어떻게 구조조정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우리 사회가 떠안는 큰 문제이기 때문에 뭐 그런 문제랑 좀 연계가 돼 있는 부분이어서 그 문제도 다음에 좀 논란이 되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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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정상욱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